자, 오늘 놀토는요, 고막 남친들입니다. 아, 음악을 너무 사랑하는 우리 놀토 멤버들 입장!
나는 잊기 쉬운 마음이야.
잊고 싶다고.
나를 훑어주세요. 뭘? 훌, 훑고 가세요.
훑어주세요.
아니, 아니,
나를 훑어주세요. 아,
진짜 미안해.
자, 자, 잔나비가 잔바리.
아니, 아니, 아니. 어, 뭐야, 뭐야.
어, 내 귀에 캔디. 예, 어서 오십시오. 야, 뭘 훑어요, 훑긴.
직접 연주하시면서
네.
여러분 박수를 한번.
최정훈!
안녕하세요.
아, 환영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저는 그룹 사운드 잔나비의 리더 최정훈이라고 합니다.
어?
그룹 사운드.